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지수 설명 잠깐만 드리고 그 다음에 음, 우량주 가지고 계신 분들 잠깐 좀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지금 어, 추세전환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돌파가 됐지만 결론은 박스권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당분간은. 그러니 이 장세에서 먹을 게 그렇게 나올 게 없겠죠. 그죠? 그러나 이제 코스닥은 어때요? 코스닥은 지금 이 고점이 넘어간 게 예, 월봉으로 보면은 십 년 만에 이 고점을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 이 코스닥이 얼마나 지금 활기차게 움직이는지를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 앞으로 여기도 넘어가면 예, 십칠 년 만에 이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발표 내일 나오죠. 그죠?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진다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량주를 매매하는, 어, 코스피 우량주를 매매하는 그 시기가 아니에요. 대형주 장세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종목을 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이 여기 최저점까지도 잡아드리면서 예, 지금까지 코스닥 종목들로 어, 집중해서 지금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큰 수익이 좀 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우량주도 들고 있다가 다 수익 매도하고 전부 다 이제 코스닥으로 집중해서 매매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삼성전기도 잡아드렸다가 여기서 다 십만, 아, 팔천 원 여기서 다 매도하고 코스닥으로 무조건 옮겨와가지고 또 오늘도 대박 터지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다 수익 내고 다 나왔어요. 그냥. 이것도 칠만 칠천이백 원 잡아가지고 여기서 매도하고 나오고, <clears throat> 삼성전자도 어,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았다가 어, 여기서는 매도, 수익 매도하고 나오고, 전부 다 코스닥 다 옮겨왔죠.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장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된다고 맨날 강조해드렸던 부분이에요. 여기 그러니까 코스닥이 여기죠. 최바닥 찍는 요 시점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에요. 여기서부터 신라젠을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신라젠 대박주 잡아놓고 씨엠지 제약하고. 그래서 지금 코스닥에서 매일같이 대박 터지고 있습니다. 진짜. 이 매매일지 보시면 아시죠? 그죠? 매매일지 보면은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상한가 뭐 상한가, 오늘 시초가 어, 때려 잡아가지고, 자, 어쨌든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전부 다 한올바이오파마죠. 어, 이렇게 해서 일부 차익 실현하고 상한가 보여줘. 뭐 이런 식으로. 야, 이 매매일지가 가짜로 보이십니까? 이게 하루에 매매일지 올라오는 게 오십 개가 넘어갑니다. 그죠? 많은 형들 계속 올려주고 있는 거죠. 그죠? 다 한올바이오파마죠. 그죠? 오늘. 어제는 셀트리온제, 어제 셀트리온제 급등한 거 보이죠? 다, 어, 코스닥이 코스닥. 이거는 이제 코스닥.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는 어, 코스피지만 코스닥처럼 움직이는 바이오 종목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장에 맞춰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셀트리온 제약도 여기서 잡아가지고, 예, 여기서 어제 고점에서 매도 시켜드렸죠. 단기에 큰 수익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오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이게 일찍 올라온 거 보면은 형들 아실 수 있죠. 그죠? 코스닥 종목들, 그 다음에 대형주가 다 팔고 빨리 넘어오시라고 얘기 다 해드렸던 부분이고. 그러니까 이 일제를 보면은 차바이오텍도 뭐 이십 퍼센트 뭐 그냥 순식간에 빨리빨리 나오는 거, 막 이런 식으로 안트로젠. 자, 그래서 없어서 보면은 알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걸로 고민하고 그럴 때 아닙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죠? 지금은 넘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코스닥 쪽으로. 이게 이제 저는 기법 전수에서 이제 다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량주 잡는 거는 우량주 때 맞춰서 하면 되는 부분이고, 지금은 코스닥, 코스닥. 조금 코스닥을 하셔야 됩니다. 시장에 맞춰가지고. 그래서 한번 지금 기법 전수가 이제 내일부터 진행이 되는데 참여도 하시고, 리딩도 이제 다 문자로도 다 보내드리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은 문자만 따라 하셔도 이게 다 나가요. 그냥 정확하게 문자 매수가 매도가 그냥 단일가로 해줘. 단일가로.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시초가 형성됐을 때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이죠. 문자에다가 이만 팔천오백 원 이렇게 딱 그냥 찍어서 나와요. 찍어서. 그리고 흔들어 댔죠. 그죠? 이만 팔천 원 추가 매수. 찍어서 보내드렸고, 오늘 삼만 오천 원까지 매도. 중간에 삼분의 일 매도, 그래서 삼분의 일 매도. 그 다음에 방송님들은 홀딩. 그래서 상한가 먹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다 문자 다 나갑니다. 매수가랑 매도가가. 어, 이거 보시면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스피 대형주 가지고 매매 시기가 아니에요. 코스닥 장세 요 맞춰가지고 지금 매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코스닥 활성화 정책을 하게 되면은, 음, 시가총액 높은 종목, 그리고 실적이 좀 되는 종목들이 수혜를 보게 돼 있어요, 나중에. 그래서 저, 저가주로 해서 뭐 비트코인은 제가 손은 안 대요. 왜냐면 투기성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활성화 정책에 맞춰가지고, 현 시장에 맞춰가지고, 음, 좀 튼튼한 애들, 어, 기업 실적 좀 되고 향후, 어, 큰 급등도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어, 단기 매매를 하고 있는데, 기본 두 자리는 그냥 나옵니다. 들어가면 단기로 해도 그냥 무조건 두, 두, 두 자리 숫자는 그냥 나와요. 여기서 십 퍼센트 넘게 나오고 눌렀을 때 다시 들어가서 또 십 퍼센트 넘게 여기서 그냥 나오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코스피 종목 가지고 고민하고 있다면, 어, 저하고 함께 하시면은 이 코스닥 장세가 상반기까지는 계속 이어진다고 하기 때문에, 어, 좋은 장세 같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어, 또 시초가의 코스닥 종목, 당연히 시장 따라갈 만한 종목, 예, 초기 바닥권에 있는 거를 내일 또 비중 실어가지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도 한 방에 기대되는 종목인데 내일 같이 동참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같이 시작할 수 있는 게 내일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기법 전수까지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문자만 받고도 가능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어, 진짜 같이 하시면, 어, 대박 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이 올 겁니다. 그래서, 어, 여력 된다 그러면은 같이 하시면, 음, 지금이 소외받지 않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량주는 그냥 갈아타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나중에 가요. 나중에 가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익률도 잘 안 나온다는 얘기죠. 이런 거 할 바에는 뭐, 뭐 이, 삼 일만 들고 있으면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나오는데, 음, 코스닥 우량주를 하는 게 훨씬 더 낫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어, 음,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이거 와서 이 회원, 진짜 회원님들이 올려준 이 매매일지 한번 보시고 같이 참여하시면 예, 굉장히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셔서 매매일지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